외계인이 준 백만 달러. 글, 그림, 장요운. 지리산에는 지리산 땅콩 공장이 있었어요. 그 공장은 지리산에 있는 땅콩으로 물을 만들어 팔았지요. 하지만 누가 땅콩으로 만든 물을 마시겠어요? 지리산 땅콩 공장은 망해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우편이 왔지요.
비상비상, 물을 만들 돈이 없다. 비상비상, 전기가 끊겼다.
우편을 보니 백만 달러가 있었어요. 백만 달러! 지리산 땅콩 공장 사장은 궁금했어요. 누가 백만 달러를 보냈을까? 그래서 지리산 땅콩 공장 사장은 회의를 계획했어요.
누가 게, 계속 지리산 땅콩 공장에 돈을 보내는지.
여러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회의가 시작되었어요. 한 사람은 누가 잘못 보냈다고 했고 어떤 사람은 가짜 돈을 보내 지리산 땅콩 공장을 놀리는 거라고 했어요. 그중 다른 한 명은 지, 외계인이 한 장난이라고 했지만 아무도 믿지 않았지요.
이거는 외계인이 한 장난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설마. 에이.
지리산 땅콩 공장은 망했어요. 그래도 백만 달러는 계속 오고 있지요. 처음으로 지리산 땅콩 공장에 백만 달러가 오기 전날 밤 그들이 왔지요. 안녕하세요. 저는 요운이라고 해요. 어느날 제가 외계인이라고 장난으로 말하자 머리에 온갖 외계인에 대한 이야기가 떠올랐지요. 그래서 이 이야기도 만들었죠. 커서 동화 작가가 된다면 여러 작품을 남기고 싶어요.
나는 뿌리카프 행성에서 살고 있는 요운이야. 너무너무 지루해서 지구에 왔는데 재밌는 게 많았어. 재밌는 게 많은 지구에 놀러 살았지. 점차 있어보니 지구는 위험한 곳이었어. 엄마라는 생물이 있는데 화가 나면 뿔이 나고 눈이 빨개져. 난 빨리 내 행성을 돌아가야겠어. 망해갔던 공장에 백만 달러 갔어요. 거기서 슝, 삑, 땅콩보이.